어제 하루에만 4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진 광주는 골목마다 진흙이 밀려든 모습입니다. 그런데 복구 작업을 시작하기 무섭게 또다시 큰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. 도윤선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주택가 골목길에 자전거와 공사 자재함이 떠내려갑니다. 힘겹게 걸어가던 사람들이 휘청거리고 넘어집니다. 이 동네를 찾아가 봤습니다. 골목 곳곳에 있는 진흙이 뻘밭을 방불케 합니다. 허물어진 뒷벽으로 물살이 밀려 들어온 자전거 수리점. 성한 부품이 있기나 할까 막막합니다.
모든 게 다 걱정되지래. 별로 할 말이 없네요, 내가. 엉망진창이라서 할 말이 없어요.
물을 빼기 위해 양수기가 쉼없이 돌아갑니다. 하지만 여전히 바닥에 물이 흥건한 집이 많았습니다.
이곳 1층에는 세를 내준 방 4곳이 있었는데요. 4곳 모두 제 허리 높이까지 물이 차오르면서 바닥이 진흙으로 뒤덮이고 침대가 축축하게 젖었습니다.
계약은 해지할 수밖에 없고요. 제가 평소에 죄진 게 많다는가 <laughs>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
급히 몸을 피했다 돌아온 집에서는 쓸만한 물건을 찾기 힘듭니다.
가전제품 이런 거 물 들어가서 절대 못 쓰고요. 보시다시피 다 그냥 폐기물 다 버려야 됩니다.
골목마다 쓰레기 더미가 수북합니다. 출입문 유리가 모두 깨져버린 이곳은 한 달 전 새로 차린 반찬 가게입니다. 입구에 물막이판도 설치해뒀지만 물살이 거셌는지 막지 못했습니다. 머리 높이 위까지 들어찬 물에 소금 15자루가 다 녹아버렸습니다. 그나마 안에 들어갈 수만 있더라도 운이 좋은 편입니다.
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?
냉장고 물에 둥둥 떠가지고 지금 바로 세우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힘들어요.
가게 바닥은 진흙투성이, 손님이 앉아야 할 테이블에도 흙탕물이 고여 있습니다.
하나도 쓸 게 없어. 싹 다 버려야 돼. 쌀도 다 내려버리고 소금도 다 떠내려가고 다 포기. 아무튼 안 해.
복구는 시작했지만 또 비가 온다니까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.
근데 오늘 저녁에 또 비 온다며요. 이놈 치워야 될까 말아야 될까 될랑가 모르겠네. 그것이. 난장판이야.
MBC 뉴스 도윤선입니다.